안녕 황태아이들아. 오늘은 내가 요리 하나 하는 거를 알려줄게. 초간단 요리인데 몸에 엄청 좋아. 그 이름은 바로바로 샐러드 주스. 아니야, 샐러리 주스. 마음에 들지? Go go go. 자, 봐. 이게 그 유명한 샐러리야. 이거는 마트나 이런 데 팔아. 샐러리를 사서 손질을 할 거야. 요 끝단에 못생긴 거는 이거 여기 날릴게. 그리고 이렇게 썰어 그냥. 그리고 씻어. 뭐 어려울 거 없잖아, 그지? 일단 지금까지 뭐 했어? 샐러리를 샀어. 사놓은 샐러리를 듬성듬성 자른 다음에 이렇게 씻어. 뭐 한편에 이렇게 그냥 대충 씻어. 베이킹 파우더? 맞나 이름이? 뭘 맨날 집어넣고 있는 거야? 맞는 것 같아. 베이, 베이킹 파우더 맞는 것 같아. 자, 이렇게 해서 옆에 지금 우리 촬영 보조가 있는데 엄청 어렵게 모셔왔거든? 아니래, 뭐 이름 뭐 something 딴 거네. 뭐라고 이게? 말해도 돼. 아, 말해도 돼. 뭐라고? 베이킹 파우더 맞다고? 아, 맞대, 맞대. 오케이. 고마워. 참고로 지금 우리 촬영을 맡아주고 있는 분도 유튜버야. 채널 이름은 찌의 하루야. 찌의 하루. 봐봐. 엄청 유익한 프로야. 구독자 한 여섯 명 있어. 나보다 많아. 참 별거 없어. 자, 지금까지 뭐 한 거 뭐 있어 지금? 그냥 잘라서 자르고 넣고 씻었어, 그지? 그리고 베이킹 파우더 넣고. 자, 그리고 그렇지. 쭉 이렇게 털어내. 쪽으로 컴컴컴. 자, 그리고 여기 믹서기에 넣어. 오늘의 요리 두 번째 할 일은 깨끗하게 씻은 샐러리를 집어넣습니다. 아, 물 넣, 물 넣어야 돼, 물. 물을, 그냥 물은 어느 정도 넣냐면 적당히 넣어. 그리고 갈아. 조금 시끄러울 거야. 갈아.
다 갈았지? 자, 그러면 오늘의 요리 끝! 자, 그리고 이제 맛있는 시식 시간. 주 맛있겠지? 음, 너네가 자, 남는 거는 이렇게 부어놓고.